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카누들 주니어 보드게임 세트입니다. 재미있는 심심풀이로 추천드립니다. 4위입니다. 러닝리소스 카누들 그래비티는 아이들의 공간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재미있는 보드게임입니다. 10개 블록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놀이 가능하며 이동 시 휴대하기 좋습니다. 교육적이면서도 재미있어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도 완벽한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창의력과 발달을 자극하는 두뇌 보드게임 카누들 주니어. 즐겁고 유익한 아기놀이로 추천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2위입니다. 러닝리소스 카누들 베이직 게임은 아이들이 즐겁게 수학적 사고를 발전시킬 수 있는 보드게임입니다. 숙련도에 따라 다양한 난이도로 즐길 수 있어 휴대성도 좋아 외출 시에도 적합합니다. 안전하고 튼튼한 디자인으로 소근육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1위입니다. 에듀케이셔널 인사이츠 카누들 주니어 퍼즐은 4에서 7세 어린이에게 적합한 재미있는 퍼즐입니다. 다양한 난이도로 아이의 집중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어 좋습니다. 휴대하기 편하고 성취감도 높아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